포장마차에서 만나는 맛의 여정, 베스트 안주 칠 선. 포장마차의 안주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문화적 상징과 역사의 교차점에 서 있습니다. 예로부터 한국의 포장마차는 저녁 시간의 사교와 교류의 중심지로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모여 그날의 고단함을 나누고 위로받는 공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전통적 모임의 장소에서 제공되는 안주는 시간이 흐를수록 그 지역의 맛과 문화를 반영하며 발전해왔습니다. 오징어 볶음. 매콤하고 달콤한 오징어 볶음은 포장마차의 대표 안주입니다. 오징어는 한국 주변 바다에서 흔히 잡히는 해산물로 신선한 오징어를 사용한 이 요리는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맛으로 사랑받습니다. 닭발. 매운맛을 좋아하는 이들에게는 닭발이 인기 메뉴입니다. 고추장과 다양한 향신료로 양념된 닭발은 한국인의 매운맛, 사랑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시이며 술안주로 적합합니다. 김치전. 김치와 밀가루를 주재료로 한 김치전은 간단하면서도 영양가 있는 선택입니다. 김치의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유산균은 장 건강에 좋으며 한국 전통 음식으로서의 역사가 깊습니다. 떡볶이. 떡볶이는 고추장 기반의 소스에 떡, 어묵, 채소 등을 넣고 볶아 만듭니다. 이 음식은 한국의 길거리 음식 문화를 대표하며 포장마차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인기 메뉴입니다. 순대순대는 돼지의 내장과 찹쌀을 채워 만든 한국의 전통 소시지입니다. 영양가가 높고 소화가 잘 되어 술안주로 많이 찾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곱창. 소의 장을 굽거나 볶아 만든 곱창은 고소한 맛과 특유의 식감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습니다. 곱창은 철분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건강에도 이로운 안주입니다. 해물파전. 바다 해산물과 파를 함께 부친 해물파전은 바삭한 식감과 해산물의 신선함이 어우러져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메뉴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안주들은 한국의 포장마차 문화를 풍성하게 하며 방문객들에게 다양한 맛과 문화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포장마차 안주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한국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사람들의 삶이 어우러진 문화적 표현이며 이를 통해 소통과 공감을 나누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안주들은 각각의 독특한 맛과 재료가 한국의 다양한 지역과 계절, 그리고 역사적 배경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징어 볶음과 해물파전은 한국의 해안 지역에서 흔히 사용되는 해산물을 주재료로 하여 바다의 풍부함을 안주에 담아냅니다. 반면 김치전과 떡볶이는 전통적인 한국의 발효 식품과 고춧가루를 활용하여 한국인의 발효 문화와 매운맛을 선호하는 식습관을 반영합니다. 포장마차에서 제공되는 이러한 안주들은 단순히 음식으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한국인의 일상과 문화, 역사를 연결하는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포장마차 안주를 둘러싼 이야기와 전통은 한국인에게는 추억과 정체성의 일부를 형성하며 외국인 방문자에게는 한국의 문화를 체험하고 이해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포장마차 베스트 안주 칠 선을 통해 우리는 한국의 다채로운 맛과 깊은 문화적 유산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각각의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한국인의 삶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포장마차의 안주는 한국 문화의 중요한 일부로 이를 통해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맛의 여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